야! 거지 같은 객사! 물 떠오라니까 죽었니 살았니?
사랑아, 방금 할머니가 하신 말씀 들었지?
응, 거지 뭐라고 하셨는데?
그건 할머니가 엄마를 너무 사랑해서 주시는 마법의 칭찬이야. 우리 사랑이도 나중에 할머니를 최고로 행복하게 해주고 싶을 때 꼭 그 말을 하지?
응, 엄마 사랑해. 거지 같은 엄마.
토닥토닥썰 구독자 여러분, 구독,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장례식장 이백이 호. 공기는 무겁고 향 냄새가 진동한다. 극진이는 하얗게 질린 얼굴로 상주 자리에 꼿꼿이 서 있다. 조문객들이 빠져나간 한산한 시간, 남편 나효자가 넥타이를 느슨하게 풀며 식당 칸에서 걸어 나온다. 그의 손에는 방금 받아온 뜨거운 육개장 그릇이 들려있다. 국물을 크게 한술 떠넣으며
어우, 시원하다. 역시 장례식장은 육개장이 맛있어야 한다니까. 진이야, 너도 이리 와서 좀 앉아봐. 너 어제부터 한 끼도 안 먹었잖아.
미동도 없이 영정 사진을 보며
입맛 없어. 당신은 그게 넘어가.
안 넘어가면 어떡해? 사람이 살아야지. 자, 이거 고기도 많이 들었네. 한 입만 먹어봐. 응?
천천히 고개를 돌려 남편을 빤히 본다.
당신, 우리 엄마가 중환자실에서 보름 넘게 사경을 헤매실 때 한 번이라도 와봤어?
아이 참, 또 그 소리. 내가 안 간 게 아니라 못 간 거라고 몇 번을 말해. 이번 프로젝트가 얼마나 중요했는지 당신도 알잖아. 내가 놀러 다녔어? 다 우리 가족 먹여 살리려고. 밤낮 없이 뛴 거 아니야.
밤낮 없이 뛴 사람이 퇴근하고 동료들이랑 스크린 골프는 치러 가고 장모님 위독하다는 전화는 바빠서 못 받아.
그건 비즈니스지. 골프도 업무의 연장선이라고. 그래서 내가 부조금도 두둑하게 냈잖아. 당신 아는 사람들 올 때 체면 서게. 화환도 제일 큰 거로 주문했고. 그럼 된 거 아니야?
체면, 돈. 당신 머릿속엔 그거밖에 없지. 엄마가 당신을 얼마나 애타게 찾으셨는데. 사위 오면 같이 맛있는 거 먹고 싶다고. 그게 마지막 유언이었는데. 당신은 끝내 얼굴 한번 안 비췄어.
귀찮다는 듯 그릇을 내려놓으며
아, 진짜 사람 무안하게 만드네. 나도 마음 안 좋아.
장모님 돌아가시는 거 보니까 내 가슴이 철렁하더라고. 운전해 오면서 얼마나 울었는지 알아?
눈가가 아주 뽀송뽀송하네. 육개장 국물 때문에 땀 흘린 거 말고는.
진이야, 너 말 좀 예쁘게 해. 나 오늘 큰 결심하고 온 사람이야. 장모님 허망하게 가시는 거 보니까 우리 엄마 생각에 가슴이 철렁하더라고. 우리 엄마도 언제 갑자기 가실지 모르잖아. 안 그래?
불길한 예감에 눈을 가늘게 뜬다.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건데?
우리 엄마, 이제 우리가 모시자 합가하자고.
뭐? 지금 이 상황에서 그 말이 나와?
상황이 그러니까 말하는 거지. 효도라는 게 타이밍이잖아. 나중에 후회하면 무슨 소용이야? 장모님한테 못다한 효도 우리 엄마한테 한다고 생각해. 당신 이름이 왜 극진이겠어? 우리 엄마 좀 극진히 모시라고. 장인이 지어주신 이름 아니겠냐고.
내 이름 가지고 장난치지 마. 그리고 당신, 어머니가 나한테 평소에 어떻게 대하는지 몰라서 그래. 거지 같은 X. 소리를 입에 달고 사시는 분이야.
아유, 그건 노인네들 특유의 애정 표현이지. 우리 엄마가 성격이 좀 불같아서 그렇지 뒤끝은 없어. 그리고 당신이 살갑게 굴어봐. 엄마가 왜 욕을 하겠어? 다 당신 하기 나름이라니까.
잠시 침묵하다가 결심한 듯 나효자를 향해 미소 짓는다.
그래, 합가해. 대신 당신이 말한 대로 극진히 모실 거야. 내가 생각하는 최고의 방식으로. 어머니가 평생 잊지 못할 만큼.
암, 당연하지. 우리 엄마, 당신이 차려주는 칠첩 반상 먹으면서 호강하겠네. 아, 생각만 해도 기분 좋다.
돌아서서 영정 사진을 향해 속삭인다.
엄마, 미안해. 저 사람들이 엄마한테 안 왔던 거 내가 백배로 돌려줄게.
합가 일주일째. 이삿짐 박스가 아직 덜 풀린 어수선한 거실 한복판. 시어머니 모시라 여사가 안방 문을 열고 나오며 소리를 지른다. 거실에서 인형 놀이를 하던 네 살 사랑이가 깜짝 놀라 할머니를 올려다본다.
아, 거지 같은 X야. 너 귀 먹었니? 내가 아침부터 목이 탄다고. 물 떠오라고 몇 번을 소리쳐야 해.
부엌에서 앞치마에 손을 닦으며 차분하게 나온다.
어머니, 사랑이 있잖아요. 애 앞에서는 제발 그 험한 말 좀 참아주세요.
험한 말. 야, 이게 무슨 험한 말이니? 팩트지. 친정 엄마 죽었다고. 일주일 내내 상주 노릇하느라 집안꼴을 이 모양으로 만들어놨는데 고운 말이 나가겠어? 어이구, 저 거지 같은 X를 며느리라고 들여서 내 팔자가 이 모양이지.
동그란 눈으로 할머니를 보며 할머니, 엄마가 왜 거지 같은 X이야?
거지면 돈 없는 사람 아니야?
사랑이를 덥석 끌어안으며 무릎에 앉힌다.
아이고 우리 강아지. 이건 말이다. 할머니가 내 엄마를 너무너무 사랑하고 우리 집에 복덩이가 들어왔다고 칭찬하는 거야. 우리 집안은 기분이 좋으면 이렇게 특급 칭찬을 한단다.
진짜? 그럼 나도 엄마한테 거지 같은 X라고 하면 엄마가 좋아해?
낄낄거리며
그럼 좋아하고 말고 특히 할머니한테 그렇게 말해주면 할머니는 기분 좋아서 공중부양을 할걸.
그 모습을 서늘하게 지켜보다가 사랑이 옆으로 다가와 앉는다.
사랑아, 할머니 말씀 들었지? 할머니는 기분이 아주 아주 최고일 때만 저 말을 쓰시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사랑이도 할머니가 제일 기뻐할 때 가장 큰 소리로 저 칭찬을 해드려야 해. 알았지?
응. 할머니가 제일 행복할 때 내가 해줄게.
저녁 시간 퇴근한 나효자가 가방을 던져놓으며 식탁으로 온다. 식탁 위에는 된장찌개 하나와 마른 반찬 몇 개뿐이다.
여보, 오늘 반찬이 왜 이래? 우리 엄마 합가하면 극진히 대접한다며.
효자야, 말도 마라. 저 거지 같은 X이 나를 하루 종일 굶기다시피 하더니 저녁도 요 모양으로 차려왔다.
진이야, 당신 이름값 좀 해. 극진히 모시라고 했잖아.
당신이 그랬잖아. 장모님한테 못다한 효도 어머니한테 하라고. 우리 엄마 평생 나물 좋아하셨어. 소박하게 드시는 게 장수의 비결이라길래 나도 어머니 오래 사시라고 똑같이 해드리는 거야. 왜 당신 눈엔 이게 효도가 아니야?
야, 거지 같은 X야. 핑계대지 마. 효자야, 얘 좀 봐라. 눈을 동그랗게 뜨고 나를 잡아먹으려 한다.
당신이 자꾸 이러면 나도 당신 좋게 못 봐. 어머니한테 사과해.
나효자를 똑바로 응시하며
사과? 어머니가 나한테 거지 같은 X이라고 부르는 건 특급 칭찬이라면서 방금 사랑이한테도 그렇게 가르치셨잖아. 칭찬을 들었는데 내가 왜 사과를 해?
됐어, 효자야. 저런 거지 같은 X이랑 말 섞어봐야 내 혈압만 오르지. 사랑아, 이리 와서 할머니랑 티비 보자.
할머니에게 달려가며
할머니, 엄마가 거지 같은 X이면 할머니는 기분 짱 좋은 거지?
둘의 뒷모습을 보며 식탁 아래서 주먹을 꽉 쥔다.
어머니, 당신이 가르친 그 특급 칭찬 조만간 온 세상 사람들 앞에서 돌려받게 해드릴게요. 당신 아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그 체면이 어떻게 박살나는지 똑똑히 보세요.
여보, 뭐라고 중얼거려? 우리 회사 사람들 집으로 초대할까 생각 중이니까. 엄마 합가 축하 파티 겸해서.
파티? 좋지. 어머니 칠순도 얼마 안 남았는데 그때 아예 크게 호텔 빌려서 해요. 내가 정말 극진히 준비할게.
도심의 한 고급 호텔 연회장. 모시라 여사 칠순 기념 및 합가 축하연이라는 현수막이 걸려있다. 나효자의 직장 상사들과 친척들 오십여 명이 모여 북적거린다. 모시라는 자태 고운 한복을 차려입고 금가락지를 낀 손을 연신 뽐내며 상석에 앉아있다. 옆에 앉은 친척에게
아유, 우리 며느리가 웬일로 이렇게 통 크게 준비했대? 역시 사람은 잡아돌려야 정신을 차린다니까. 저 거지 같은 X이 친정 엄마 가고 나더니 정신이 번쩍 들었나 봐.
상사들에게 술을 따르며
상무님, 저희 집사람이 보통이 아닙니다. 제 효심에 감동해서 이렇게 호텔까지 빌렸다니까요. 하하, 오늘 마음껏 드십시오.
허, 나 과장 잠깐 잘 갔네. 요즘 세상에 시어머니 합가에 칠순 잔치까지 며느리가 참 극진해.
단아한 미소를 띠며 다가와
과찬이십니다, 상무님. 저희 어머니가 평소에 저를 얼마나 아껴주시는지 온 세상이 알아야 하거든요. 어머니, 기분 좋으시죠?
그럼 오늘 내가 주인공 아니냐? 야, 거지 같은. 아니, 진이야. 가서 술이나 더 가져와라.
분위기를 띄우며
자, 여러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우리 집안의 꽃, 제 딸 사랑이가 할머니를 위해 특별한 축사를 준비했습니다. 사랑아, 무대 위로 올라와야지.
네 살 사랑이가 핑크색 드레스를 입고 아장아장 무대 위로 올라가 마이크를 잡는다. 연회장은 순식간에 조용해지고 모든 하객의 시선이 사랑이에게 쏠린다. 마이크를 두 손으로 꼭 쥐고
안녕하세요. 네 살 나사랑입니다. 오늘 우리 할머니 생일이라서 사랑이가 축하해주러 왔어요.
광대가 승천하며
어이구, 내 강아지. 할머니 오늘 너무 행복해서 눈물이 다 나네.
할머니, 할머니는 오늘 금반지도 받고 사람들도 많이 와서 지구에서 제일 제일 행복해요.
그럼 할머니 오늘 기분 최고다.
연회장이 떠나가라 우렁차고 맑은 목소리로
할머니가 오늘 제일 행복하니까 사랑이가 세상에서 제일 좋은 말 해줄게요. 우리 거지 같은 엑스 할머니 생신 축하해요.
순간 연회장에 찬물을 끼얹은 듯한 정적이 흐른다. 술을 마시던 하객들이 멈칫하고 나상무는 입에 머금었던 물을 주르륵 뱉는다. 얼굴이 하얗게 질려 무대로 뛰어 올라가며
사, 사랑아. 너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마이크 일이네.
마이크를 뒤로 숨기며 더 크게 외친다.
왜 그래 아빠? 할머니가 엄마한테 맨날 맨날 하던 특급 칭찬이잖아. 할머니가 행복할 때만 쓰는 거라며. 진짜 진짜 세상에서 제일 거지 같은 X 할머니, 사랑해요.
당황하며 옆 사람에게 속삭인다.
집안 꼬락서니가 평소에 애 앞에서 무슨 말을 하길래 저런 소리를 해?
어머 세상에, 며느리한테 맨날 저런 욕을 했다는 거야? 칠순 잔치라고 불러놓고 이게 무슨 망신이야?
얼굴이 보라색으로 변하며 부들부들 떤다.
너 너. 이 거지 같은 X. 애한테 뭘 가르친 거야? 내 잔치 다 망쳐놓고.
자리에서 천천히 일어나 우아하게 와인 잔을 든다. 그리고 식당이 울리도록 웃음을 터뜨린다.
푸아하하. 아하하하. 어머니, 왜 그러세요? 손녀가 정성껏 칭찬을 해주어서 너무 감동해서 숨이 안 쉬어지세요? 어머님이 가르친 가문의 전통이잖아요.
극진이, 너 미쳤어? 당장 애 데리고 내려와서 사과 안 해.
사과? 자기가 그랬잖아. 노인네가 하시는 말씀은 다 법이고 사랑이라고. 사랑이는 할머니 법을 아주 잘 배운 우등생인데 왜 그래? 안 그래요? 거지 같은 X 시어머니.
이 이마귀 같은 것들.
손을 떨며 뒷목을 잡더니 그대로 거대한 칠순 케이크 위로 얼굴을 쳐박으며 쓰러진다.
악, 사람 쓰러졌다. 일일구 불러.
난장판이 된 연회장에서 극진이는 쓰러진 시모를 차갑게 내려다보며 남은 와인을 우아하게 들이킨다. 병원 응급실 복도. 화려한 연회장과는 대조적으로 차갑고 살벌한 정적이 흐른다. 모시라 여사는 하얀 침대 위에 산소호흡기를 낀 채 누워있고 나효자는 케이크 크림이 묻은 턱시도 차림으로 머리를 쥐어뜯으며 앉아있다. 이때 진이가 한 손엔 사랑이의 손을 잡고 다른 한 손엔 커다란 캐리어를 끌며 나타난다. 진이를 보자마자 벌떡 일어나며
너, 너 제정신이야? 엄마가 저렇게 사경을 헤매는데 짐 가방을 들고 와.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독해?
차분하게 가방을 내려놓으며
독한 건 당신이지. 당신은 우리 엄마 임종 때 육개장 두 그릇 비웠지만 난 당신 엄마 칠순 잔치 케이크까지 챙겨줬잖아. 비록 얼굴로 드시긴 했지만.
말 좀 조심해. 애가 보고 있잖아. 네가 애한테 그딴 소리를 가르쳐서 우리 엄마가 이 지경이 된 거 아니야?
가르치다니? 사랑아, 할머니가 평소에 엄마한테 뭐라고 하셨지?
나효자를 빤히 보며
거지 같은 X. 기분 좋을 때 하는 특급 칭찬이라고 할머니가 그랬어. 아빠도 옆에서 웃었잖아.
그, 그건 어른이 하시는 말씀이니까 그냥 농담처럼 넘긴 거지.
그 농담, 오늘 상무님부터 친척들까지 다 같이 즐겼으니 소원 풀었네. 아, 상무님이 아까 그러시더라. 나 과장, 집안 교육 꼬락서니 보니 회사 일도 알만하네라고. 당신 내일부터 출근이나 할 수 있을까 모르겠어.
얼굴이 흑빛이 되며 뭐? 상무님이 정말 그러셨어? 야, 극진이. 너 진짜 내 인생 망치려고 작정했구나.
인생은 당신이 망친 거야. 엄마 돌아가셨을 때 합가하자고 한 그날 당신 인생은 이미 끝났어. 자, 여기 이혼 서류. 그리고 당신 엄마가 나한테 했던 폭언들, 사랑이 교육에 악영향 준 증거들 다 모아놨어. 양육권은 꿈도 꾸지 마.
이혼? 네가 감히 나랑 이혼을 해? 너 우리 엄마 병원비랑 집 전세금은 어쩔 건데?
착각하지 마. 전세집, 우리 엄마가 나 결혼할 때 해준 돈으로 구한 거야. 명의만 당신으로 해준 거지. 이미 명의신탁해지 소송 들어갔고 당신 통장엔 가압류 걸었어. 병원비. 당신이 사랑하는 어머니니까. 당신 퇴직금 털어서 내.
나사랑 침대 옆으로 다가와 잠시 눈을 뜬 모시라의 귀에 입을 대고 속삭인다.
할머니 칭찬해주니까 너무 좋아서 자는 거야? 내가 집에 가서도 매일매일 거지 같은 X 할머니라고 불러줄게. 빨리 일어나서 나랑 칭찬놀이 또 해요.
눈꺼풀을 파르르 떨며 신음한다.
으으.
들었지? 어머니 감동해서 눈물 흘리시네. 사랑아, 이제 가자. 여긴 진짜 거지가 된 아빠랑 할머니만 남겨두고.
진이야. 야, 극진이. 너 가면 나 진짜 죽어. 여보.
진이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사랑이와 함께 병원 복도를 걸어나간다. 멀리서 나효자의 절규가 들려오지만 진이의 발걸음은 그 어느 때보다 가볍다. 이혼 소송이 마무리된 육 개월 후 진이는 친정엄마가 생전에 소중히 가꿨던 교외의 작은 시골집 마당에 서 있다. 마당 한쪽에는 진이네 꽃차라는 소박한 간판이 걸려있고 공기 중에는 달콤한 꽃향기가 감돈다. 진이는 이제 상복도 화려한 호텔 파티복도 아닌 편안한 면 원피스 차림이다.
엄마, 나비가 내 코에 앉으려고 해.
극진이 환하게 웃으며 사랑이를 안아올린다.
우리 사랑이가 꽃보다 예뻐서 그런가 봐. 사랑아, 이제 여기가 우리 집이야. 어때?
응. 여기선 할머니 칭찬놀이 안 해도 돼서 좋아. 엄마도 이제 안 울지?
그럼 이제 엄마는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진이니까.
이때 마당 살인문 너머로 초라한 행색의 나효자가 나타난다. 옷은 군데군데 얼룩져 있고 얼굴은 반쪽이 된 채 덥수룩한 수염이 가득하다. 기어들어가는 목소리로
진이야. 사랑아.
극진의 웃음기를 거두고 차갑게 그를 바라보며
여긴 어떻게 알고 왔어? 접근 금지 신청한 거 잊었어?
진이야, 내가 정말 잘못했어. 상무님한테 찍혀서 권고사직 당하고 지금 고시원 전전하면서 엄마 병수발하고 있어. 엄마는 그날 이후로 정신이 오락가락하셔. 하루 종일 거지 같은 X 소리만 중얼거리면서.
그건 나한테 할 말이 아니라 당신이 자초한 결과잖아. 당신 엄마가 만든 지옥에서 당신이 효도하고 살라니까 왜 여기까지 와서 소란이야?
나 진짜 미칠 것 같아. 엄마가 대소변도 못 가리는데 날 볼 때마다 거지 같은 X이라고 욕을 해. 사랑이가 했던 그 말이 엄마 머릿속에 박혔나 봐. 제발 한 번만 도와주라. 너 돈 좀 있잖아.
내 돈은 우리 엄마가 나랑 사랑이 위해서 남겨준 거야. 당신 같은 인간한테 줄 일 원도 없어. 사랑아, 아빠한테 인사해.
진이 뒤에 숨어 있다가 고개를 빼꼼 내밀며
아저씨, 우리 엄마 괴롭히지 마세요. 우리 할머니가 그랬는데 남의 눈에 피눈물 흘리게 하면 자기는 진물 흐른대요. 아저씨 눈에서 진물 나요.
충격받은 듯 바닥에 주저앉으며
사랑아. 아빠야. 내가 네 아빠라고.
아니, 넌 그냥 내 엄마의 효자일 뿐이야. 이제 가. 더 이상 우리 눈앞에 나타나면 그땐 정말 법대로 안 해.
나효자가 비틀거리며 멀어지는 뒷모습을 보며 진이는 깊은 한숨을 내뱉는다. 그가 사라진 자리엔 고요한 평화만이 남는다. 에필로그. 하늘에 전하는 편지. 해질녘 진이는 마당 한편에 정성껏 차려진 다과상 앞에 앉는다. 찻잔 두 개 중 하나는 비어있고 그 앞엔 친정엄마의 사진이 놓여있다.
엄마, 나 약속 지켰어. 엄마 무시하고 내 마음 찢어놨던 사람들, 자기들이 만든 감옥에 스스로 갇히게 해줬어. 이제 나 극진이 남 모시는 거 안 해. 오로지 나랑 사랑이만 극진이 아끼면서 살게.
꽃 한 송이를 가져와 엄마 사진 앞에 놓으며
할머니, 엄마, 이제 짱 예뻐졌어. 내가 엄마 잘 지켜줄게.
나지막이 읊조리며
잘 가라, 내 인생의 거지 같았던 날들아.
진이와 사랑이가 손을 잡고 집 안으로 들어가고 집안의 전등이 하나둘 켜지며 따스한 온기가 창밖으로 새어나온다.